음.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은 이렇게 땡겨 나오는 샷을 좀 더 안 나오게끔 교정이 많이 될 것 같으니까 우리 실장님도 연습 좀 더 많이 해보세요.
네. 네. 어, 잘 보여요. 그거.
네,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니까. 네. 어.
안 되는 건 뭐라 했죠? 이거 안 되는 거.
땡기는 거 안 되고, 손목 쓰는 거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손목을 이렇게 써도 안 되고.
손목, 손목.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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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헤드 보니까 보인, 손목 쓰는 게 바로 보여요.
팔꿈치.
네.
음, 그렇게 아시겠죠?
팔꿈치. 어. 네.
하나만 더. 지금 무슨 연습하는 것 같아요?
팔 접는 거요?
보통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여기서 백스윙에서 이렇게 당기는 자세가 많이 나와요.
네. 네.
그 제가 지금 레슨 할 때도 이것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이거를 없애고 자연스럽게 진행하는 연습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저도 이제 이게 연습 방법을 좀 생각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왼팔꿈치 있잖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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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팔꿈치.
왼팔꿈치.
네.
팔로스루 할 때 왼팔꿈치가 약간 땅바닥을 보게끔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네. 바닥 보게. 네.
근데 또 이것만 신경 쓰는 게 아니고, 어, 우리가 테이크백 할 때 오른쪽 광배 써주면서 비켜주잖아요.
네. 네.
그죠?
네.
그럼 얘, 여기도 왼쪽 광배 써주면서 또 비켜주면서 이렇게 왼팔꿈치 연습을 같이 해주고 있어요.
왼쪽. 아, 그 오른쪽 쓰는 거랑 또 백, 아, 똑같이.
대칭으로 똑같이. 네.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이 보면은 이렇게 봐야겠구나.
음.
오른쪽 팔꿈치도 이렇게 접혀져 있잖아요.
네.
발은 똑같이 이렇게 대칭으로 연습을 하게끔 하고 있거든요.
아, 반대도 그대로. 어.
음. 그러면 왜 여기서 왼쪽 팔꿈치가 접히게 되면은 무슨 샷이 많이 나오가, 나올까요?
네. 접히게, 왼쪽 팔꿈치가 접히면
네, 이렇게 당겨서 이제 스트레스 받아는 이렇게 나오게 되면 치킨이도 나오는데 샷이 어떤 샷이 나올까요?
치킨이? 그러니까 뭐가 뭐지? 아, 왼쪽으로 당기는 거요?
왼쪽으로 갈까요?
아, 안 그래. 왜 오른쪽으로 가나요?
아니면 슬라이스가 날까요? 훅이 날까요?
모르겠어요.
슬라이스가 많이 나요.
아, 열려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니까.
음, 헤드가 안 닫혀서.
음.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몸을 안 돌리려고 하고 팔꿈치만 돌아가니까, 그러니까 팔로만 때리려고 하니까 이렇게 당기는 거거든요.
네. 아, 네. 아, 네.
그러지 말고 여기서 비켜준 것처럼 똑같이 왼쪽 광배도 비켜주고 왼 팔꿈치가 땅바닥에끔 보게끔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음, 접어. 네. 네.
제가 한번 스윙 해볼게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세게 칠 필요 없어요.
음, 네.
부드럽게. 그러니까 여기서 하면서 몸통 비켜주면서 왼 팔꿈치.
똑같이 접히고, 네.
네. 왼 팔꿈치도 접혀야 돼요. 여기서 보면은 왼 팔꿈치도 접혀줘야 돼요.
네. 어, 네, 보여요.
보이나요? 자, 오른 팔꿈치 접히고 왼 팔꿈치 접혀주고.
그대로.
네. 다시 한 번 더 쳐볼게요.
네.
너무 다리 잡고 치지 말고 발 띄워주면서 해도 상관없으니까 왼 팔꿈치 접는.
네. 네. 네.
한번 실장님도 한번 해볼까요?
네.
오케이. 천천히 한번 빈스윙 해볼게요. 하나, 둘, 그렇지. 자, 여기도 다시 턴해주면서 맞아졌죠?
네.
여기 비켜주면서 왼 팔꿈치 접어주는 거야.
여기서 왼쪽.
그렇지. 발 띄고. 허리 아프네.
이렇게요.
좋아, 좋아요. 다시. 하나,
하나, 둘,
둘, 넘기세요.
이렇게요.
그렇지. 열어주면서. 음. 좋아요.
음, 네.
오른쪽 비켜주는 것처럼 왼쪽 광배도 비켜주면서 팔꿈치가 땅바닥에 보게끔 그것만 좀 더 신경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땅 보게. 음, 네.
다시 빈스윙 한 번 더. 하나, 둘, 스윙.
이렇게요.
발 뛰면서. 어, 힘드니까. 오케이. 다시 연속 동작으로 해볼게요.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턴 해주면서. 그렇지. 항상 이렇게 발 띄워도 괜찮아요. 오케이. 뛰어도 괜찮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발 뛰면서. 그렇지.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팔꿈치가 땅바닥에 보게끔. 쳐볼까요?
하나, 둘,
오, 괜찮았어요. 다시.
하나, 둘, 이렇게요.
그렇지. 더 열어줘도 좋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이렇게?
그렇지. 비켜주면서. 여기서 팔꿈치는 맞는데 여기서 몸통이 같이 좀 비켜주는 게 약해요.
네. 아, 왼쪽 옆구리 이렇게 비켜줘.
음. 비켜주면서. 그렇지. 이렇게 비켜주면서 가주셔야 돼요.
음, 네.
여길 못 열어줘서 지금 당겨지는 거거든요.
네.
다시.
하나, 둘,
어, 팔에 힘 빼고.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쳐볼게요.
하나, 둘.
그렇지. 어때요? 이렇게.
어,
한 번 더 해볼게요. 오.
하나, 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비켜주면서 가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좁아지는 게 없어져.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땡, 이,
그렇죠. 당겨지는 거.
하나, 둘.
좋아요. 다시. 그렇지. 어깨 힘 좀 빼고 팔 내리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스톱. 음, 손에 힘 더 빼셔야 돼. 음, 그렇지, 그렇지. 다시.
둘.
음, 발 뛰면 여기까지.
네.
이렇게. 다시.
하나, 둘.
둘. 이게 잘못하면은 얘를 오른손으로 걷어친다, 제낀단 말이에요.
뛰고. 어, 제껴.
그게 아니고 항상 왼손 그대로 왼손 느낌으로 가주면서 가야 돼요.
네. 돌아요.
그렇지.
음.
근데 이거를 오른손으로 탁 쳐버리면 이게 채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네.
이건 안 돼요.
네.
알겠죠?
네.
요 오른손 각 그대로 가주셔야 돼요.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음, 네.
다시 힘 빼고 손에.
하나, 둘.
네. 한번 쳐볼까요? 발 살짝 뛰면 돼요. 그렇지. 여기까지. 이렇게 연습.
네.
쳐볼게요.
하나, 둘.
오케이. 발 살짝 떼도 괜찮아요.
네.
네, 다시.
하나, 둘,
어깨 힘 좀 더 빼고.
둘.
스윙. 오케이, 쳐볼게요. 팔꿈치.
하나, 둘.
쭉. 이런 식으로. 음.
음.
힘 빼고. 접어줘야 된다 했죠? 그죠?
네.
네.
그 팔목 있잖아요, 프로님.
네, 네.
아까 이렇게 치고 왼쪽 이거 열어주면서 이렇게 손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네.
근데 잘못하면은 왼쪽 열면서 손목을 이렇게 돌릴 수, 예, 자꾸 그런, 예, 그런 거.
그렇죠. 손목을 돌릴 수 있는 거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손목을 탁 쳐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고 치고 넘어가는, 여기 넘어가는 거를 신경 써줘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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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대로, 어, 위로 이렇게 그냥 바로 접는 건데 자꾸 아까 내가 쳐보니까 손목이 쓰면서 이렇게 탁 당기는 거.
요 자세가 돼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맞아요. 이거를 비켜준다고 해서 비켜주면서 같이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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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게 아니고 이쪽 광배 써주면서 치면서 팔꿈치가 아까 말했잖아요.
저, 아, 접으라고 했죠.
조건이 팔꿈치가 땅바닥 보게끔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예, 예. 어, 팔꿈치. 네.
네. 이렇게 보이죠?
어, 네, 보여요.
이제 여기서. 음.
풀스윙만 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은 이렇게 땡겨 나오는 샷을 좀 더 안 나오게끔 교정이 많이 될 것 같으니까 우리 실장님도 연습 좀 더 많이 해보세요.
음. 네. 네. 어, 잘 보여요. 그거.
네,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니까. 네. 어.
안 되는 건 뭐라 했죠? 이거 안 되는 거고,
땡기는 거 안 되고, 손목 쓰는 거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손목을 이렇게 써도 안 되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손목, 손목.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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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헤드 보니까 보인, 손목 쓰는 게 바로 보여요.
팔꿈치.
네.
음, 그렇게 아시겠죠?
팔꿈치. 어. 알겠습니다. 네. 하나, 둘,
음, 쳐볼까요?
하나, 둘. 아우, 손이 너무 많이 썼다.
그러니까 손, 이게 손목에 힘을 많이 들어가면은 제어를 못하고 팍 올라가게 돼요.
손이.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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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러니까 몸통 같이 써주면서 넘어가 주셔야 되거든요.
어, 네.
다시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지금도 약간 쓴 거예요, 이것도.
소, 아, 손을.
이게 아니고 가는 길대로 이렇게 비켜주면서 탕 놔줘야 돼, 이렇게. 형님은 이렇게 잡고 있잖아요.
아, 놓으라고.
네. 하나, 둘, 탕 놔줘야 돼, 이렇게.
둘, 아. 네.
근데 이거를 끝까지 치려고 하면은 제껴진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다시.
하나, 둘,
둘, 놔주는. 봐봐, 지금도 살짝 힘이 끝까지 딱 들어간 거거든요.
네. 못 놓고.
퉁퉁 놔줘야 되는데 지금.
아, 하나, 둘.
하나, 둘, 놔주는 거예요. 다시.
지금도 안 돼요.
지금도 힘 들어갔어.
하나, 둘.
하나, 둘, 놔주세요. 그렇지. 지금은 좀 나은 거예요.
아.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놔주면서. 그렇지. 잘했어요. 다시.
그럼 공 칠 때도 이런 기분으로, 이런 느낌으로 치는 거예요?
그럼요.
아, 그러면.
진짜 가볍처럼 그렇게 가볍게 치셔야죠.
하나, 둘,
하나, 둘, 퉁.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네. 음. 아까는 여기서 계속 이렇게 가고 꺾이고 그랬잖아요.
네, 네, 네. 네.
끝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그래요.
음.
공을 탁 치려고 하는 느낌이 있어서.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오케이, 다시.
하나, 둘.
둘, 나중에. 오케이.
하나, 둘.
음, 좋아요.
하나, 둘.
오케이. 더 손목의 힘이 더 빠졌으면 좋겠어요. 손목의 힘 좀 더 빼고.
하나, 둘.
그렇지. 팔꿈치 딱 접혀지는 이 느낌도. 그죠?
네.
팔꿈치. 음. 좋아요. 다시.
이렇게 손목에 힘도 이렇게 탁.
빼줘야 돼요. 가는 길대로 빠주시, 빼주셔야 돼요. 다시.
음. 하나, 둘.
음, 다시.
하나, 둘,
좋아요. 잘했어요.
음, 하나, 둘,
오케이. 우리가 아직 하체는 제가 레슨 안 했잖아요.
네.
다음에 할 때는 하체도 좀 더 레슨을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연습장 저희 이번에 시월에 한식으로 행사하는데 한 삼 개월에 이십구만 삼천 원 굉장히 저렴하게 하고 있고, 있고요.
네. 삼천 원.
그리고 한 달에 십삼만 원 레슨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 레슨 받으러 오시고 이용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레슨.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습할게요.
네. <laughs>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비켜주고 발 약간 떼도 괜찮아요. 이렇게 발 떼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음.
허리 아프니까. 알겠죠?
네.
응.